한 번에 대체로 부자가 됐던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총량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총량이라는 건 한 번에 부자가 되는 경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그거예요. 총량이라는 거예요. 총량의 법칙. 1부터 100을 쌓으면 100에 대한 총량이 쌓아져야 되고요. 내가 1000이 되려면 1000에 대한 총량이 쌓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로또 복권을 산 사람들이 대다수가 다 그 전에 삶보다 더 못나졌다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요, 총량이 채워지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부의 총량, 바로 부의 총량이에요. 자, 총량의 법칙은 뭘까요? 우리가 100을 채우기 위해서는요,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요, 어쩌면 소수점부터 0.1, 0.2, 0.3, 0.4 이렇게 올라가서 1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말씀드릴 건요, 기능의 총량이에요. 내가 줄넘기, 태권도를 했다면 한 번에 되는 건 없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태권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태권도를 계속 배우고 우리 관장님, 사범님이 하셨던 말씀을 들어오면서 내가 그때는 인지는 못했지만 이게 어디에 있어요? 무의식 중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laughs> 쌀을 들렸어요. 너무 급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바로 <laughs> 0.1, 0.2, 0.3, 0.4 이렇게 올라가서 1이라는 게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른이 됐을 때 그 기능을 잘할 수가 있고 그 기능을 설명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이게 바로 기능의 총량이에요. 두 번째는요, 사람 관계의 총량이라는 거예요. 사람 관계의 총량은 베품이에요. 길거리 가다가 아니면 내 옆집 사람에게 그냥 내 주머니에 있는 걸 하나를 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그 사람이 얘기할 때 그 아픔을 덜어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모여져서 사람 관계의 총량, 그게 바로 인성의 총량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점심을 먹고 점심으로 야쿠르트가 나왔다 이러면 우리는 다 야쿠르트를 먹는데 어떤 친구는 혼자 가서 카푸치노를 사왔어. 내 돈으로 사는데 뭐 어때? 그러지만 이건 공동체죠. 물론 혼자 자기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지만 내가 다 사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이때는 다 야쿠르트 아줌마 야쿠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말고요. 야쿠르트 주세요. 아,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그 야쿠르트를 먹는데 나 혼자 카푸치노를 사 먹기보다는 그 당시는 야쿠르트를 다 먹는 거, 함께 공감하고 함께 그 분위기를 가질 수 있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이 사람 관계죠. 세 번째는요, 지적인 총량이에요. 내가 어디에서 강의를 듣는다든가 책을 읽는다든가 그 뒤에서 나오는 아이디어를 활용하는 총량입니다. 많은 노숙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성공을 했다, 이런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아이디어 하나 내서 인생 역전됐잖아. 사실 역전되는 건 없습니다. 없어요. 이 사람은요, 계속 몇십 번, 몇백 번, 몇천 번 아이디어를 내는데 그 아이디어에 실수와 실패를 반복했다라는 얘기죠. 실수와 실패를 반복했다는 건 뭡니까? 이 사람의 아이디어 총량을 높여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어느 날 좋은 아이템을 만들어낸 거예요. 이때까지 했던 실패가 이 사람의 총량입니다. 그러니까 실패는 결국은 실패한 게 아니라는 거죠. 실패를 하고 실패를 하고 실패를 해서 포기를 할 때 그게 진짜 실패라는 거예요. 실패는 성공을 하기 위한 오늘의 노력이다라는 얘기죠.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는 게 한순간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요, 인생의 경험, 인생의 총량, 이것들이 뭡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총량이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인생의 경험, 인생의 총량, 이것들이 뭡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총량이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총량이 채우지 않는 분은요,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한 60의 총량이 있는데 어느 날 100의 총량이 들어왔다고 보죠. 내 능력 이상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40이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40이 빠져나갈 때 그냥 빠져나가겠어요? 자기 속에 있는 40을 더 갖고 빠져나가게 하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 총량은요, 사람과의 관계의 총량, 기능의 총량, 지적의 총량, 이 총량이 다 채워지지 않으면 그 옷이 내 옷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옷이 내 옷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비단 옷 주더라도 그 총량이 채워지지 않으면 그 비단 옷도 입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총량을 채우는 것은요, 우연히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연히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열정과 지속성과 회복 탄력성, 열정과 지속성과 회복 탄력성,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시 열정을 불태워서, 열정을 불태워서 또다시 지속성과 또다시 지속성과, 그리고 힘듦을 이겨내는 회복력이, 그리고 힘듦을 이겨내는 회복력이 합쳐져서 내 총량은 올라갑니다. 합쳐져서 내 총량은 올라갑니다. 이 총량은요, 0.1에서 1까지 올라갈 때는 0.1, 0.2, 0.3 올라가지만요, 1이 되면요, 그때부터는 1, 2, 3, 4 이렇게 올라가고요. 1, 2, 3, 4, 10까지 올라가면요, 똑같은 노력을 해도 그때부터는 10, 20, 30, 40 올라가고요. 그래서 100이 되면요, 그때 똑같은 노력을 해도 100, 200, 300, 400. 이게 바로 경험의 수치, 경험의 수치, 바로 노력의 수치, 바로 노력의 수치, 삶의 수치, 삶의 수치. 그게 바로 삶의 총량이 아닐까, 삶의 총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냥 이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Step by step으로 이어지는 게 바로 총량입니다.